귀납법으로 정의가 됐는데 첫 번째 항이 20이고 일반항의 관계가 이렇게 됐을 때 일반항이 0보다 작아지는 k의 최소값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쵸? 그러면 우리 다섯 가지 형태 중에서 얘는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어떤 형태? fn이라고 하는 계차수열 형태. 그치? 그럼 이때 일반항은 반드시 어떻게 쓰면 돼? an은 바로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그렇지, n-1까지의 fk라고 바로 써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A1은 얼마고? 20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일반항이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맞아, 얘들아? 그쵸? 그럼 20 더하기, 자, 시그마가 분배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n n-1 더하기 3의 n-1의 형태. 그러면 결국은 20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2n 더하기 3n 마이너스 3. 결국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7이 0보다 작아져야 되는 거지, 그치? 아, 그러니까 그냥 무슨 문제가 되는 거야? 2차 부등식 형태의 문제가 되는 거네. 맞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2n제곱 마이너스 5n 마이너스 17이 0보다 크다? 아, 여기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치? 그럼 대략적으로 뭐 해줘봐야 돼? 숫자 넣어봐야지 뭐. 2, 3, 4 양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2 집어넣으면 안 될 테고 3, 5 정도? 뭐 이건 집어넣어 봐야겠네, 자연수를.
근데 왜 마이너스 2a분의 1은 안 돼요?
아니면 그치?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인 이런 함수잖아, 그치? 잘 생각했어. X축이 있는데 얘 축이 얼마가 되냐면 이건 X축이 아니지, N축이 될 거겠지, 그치? 맞아요? 그럼 축의 방정식이 얼마가 돼야 돼? 4분의 5. 그러니까 얘는 n이 4분의 5라는 걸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이런 형태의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0보다 커지는 최소의 값이니까 사실 이거는 일일이 그냥 숫자 넣어주는 수밖에 없겠다. 그쵸? 뭐 2, 3, 4 이렇게 차례대로 넣어보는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가요?